정력 송태랑 쇼리키 마츠타로. 요 사람이 이 차 대전 당시에 제로센 전투기에 가미가제 특공대로 전쟁에 나갔던 적이 있어요. 출격하기 전에 죽으러 가는 거니까 다리가 후들후들 떨면서 오줌을 쌌대요, 자기가. 그런 얘기를 어디선가 했었는데 살아나서 요미우리 신문 그룹을 창업했죠. 요미우리 자이언츠 야구팀도 만들고 세계 최대 언론사가 요미우리 신문이에요. 요미우리 니테레 텔레비전 공중파 채널도 방송국도 가지고 있고 발행부수 세계 일 위가 요미우리 신문입니다. 만주의 아편 인맥이에요. 요미우리 신문의 쇼리키 마츠타로, 아베 신조의 외조부 기시노부스케, 사사카와 재단 사사카와 료이치, 그리고 쇼리키 마츠타로, 요미우리 그룹, 아편, 만주 아편 인맥. 만주에서 아편을 무진장 팔면서 중국 조선에 팔면서 떼돈을 벌었죠. 그래서 덴츠라고 하는 세계 최대의 광고대행사가 있습니다. 일본의 연예계든 뭐든 돈줄을 쥐고 있는 덴츠를 설립을 했죠. 세 명이. 요미우리 신문과 투쟁했던 게 이재명입니다. 일본 최대 신문, 세계 최대의 발행부수를 자랑한 게 요미우리 신문인데 요미우리 신문이 이재명을 싫어해요. 맨날 공격하고 대일 강경 자세에 반감을 표명했던 게 요미우리 신문이고요. 관동 대지진 때 조선인을 이만 명을 학살했어요. 일본에서는 한 육천 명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만여 명이 학살당했다고 보여집니다. 추도식에 고이케 유리코 도쿄도지사가 고이케 이전까지는 추도식에 참여를 했었어요. 도쿄도지사가. 근데 오 년째 이 여자는 참석을 안 하고 있습니다. 부정하겠다는 이거죠. 인정할 수 없다고. 이런 일본들이랑 무슨 친하게 지내겠다고 과거를 잊자고 합니까? 윤석열은 미친 거죠. 고이케 유리코 도쿄도지사는 조선인 학살이 없었대요. 역사 왜곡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에 대해서 우리나라 정치인들은 엄청나게 항의를 하고 투쟁해야 되는 건데 이런 발언을 하고 있는데도 일본하고 친하게 지내야 한다고 하고 일본한테 모든 거를 퍼주고 있고 일본이 원하는 걸 다 해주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권이. 일본의 초등학교 교과서도 바꾸고 있어요. 조선인들을 강제 징용하거나 징병을 했었는데 병사들이 자원해서 전쟁에 참여한 거다. 또 관동 대지진 학살은 아예 삭제돼 버렸어요. 더러운 세상이 됐는데 어떻게든 바꿔나가려는 노력을 해야지 오히려 동조를 해주고 있습니다. 일본 초등학교 교과서에서 임진왜란 때 조선인들이 희생당한 거는 빼버려요. 침략자인 왜군 피해 내용만 넣습니다. 침략을 해놓은 임진왜란 전쟁을 자기네들의 희생자들만 추가를 해요. 독도 지도 영해, 자기네 영토라고 영해라고 포함을 시켜버리고 초등학교 교과서에. 일본하고 친하게 지낼 필요 없겠네요. 예전에 초등학교 교과서에 관동 대지진 당시에 조선인이 우물에 독을 풀고 있다는 등의 잘못된 소문이 퍼져 많은 조선인이 살해되는 사건도 일어났다는 내용이 있었지만 새 교과서에서는 전체 피해자 숫자만 뭉뚱그려 제시하는 데 그치고 점점 과거의 침략 역사, 학살 다 없애버리고 있는데 이렇게 많은 조선인들이 조선인이라는 사실 하나만으로 학살을 당했는데 이런 나라랑 친하게 지내자고요? 아무런 사과도 배상도 없이 답답한 상황이죠. 우리나라의 현실을 봅시다. 어떤 에스엔에스인데요. 학교 선생님인가 봐요. 오늘 학부모로부터 학생들을 대상으로 반일 교육 가스라이팅 한다는 민원을 받았습니다. 교감님 말씀으론 학급 교체와 상급 기관 항의를 하려다 우선 학교에 민원을 넣는 것이라며 직접 학교를 찾아왔다고 해요. 반일 교육 시키지 말라고. 교과서에 나오는 유관순 이야기와 윤동주 시를 공부했는데 이런 항의를 받았대요. 유관순, 윤동주 얘기했다고 반일 교육하지 말라고 학부모한테 항의를 받는 우리나라의 현실입니다. 미친 나라가 됐어요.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정치적 중립을 지켜야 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지만 일제강점기 우리 선조들이 어떤 고통을 받았는지 이야기하고 독도 영유권 문제를 이야기한 것이 어째서 반일 교육인지 모르겠다. 일본에 대해서 역사에 대해서 그대로 알리기만 해도 반일이 되어버리는 세상을 갈아엎어야죠. 이재명의 대동세상을 우리가 만들어야죠. 어떻게든 상식적인 나라를 만들어야죠. 그게 정치를 바꾸는 것밖에 없는 거예요. 아무리 일본을 까고 그래봤자 의미가 없는 겁니다. 이재명 정권 만드는 게 가장 빠른 정상적인 한일 관계, 역사 교육을 되돌릴 수 있는 빠른 길이에요. 이재명을 대통령을 만들어야 하는데 그러려면 문재인의 실체를 알리는 게 굉장히 빠른 길이 됩니다. 문재인과 윤석열 한패라는 것을 알리게 되면 전 국민이 동요하고 흔들리고 분노할 수밖에 없어요.